네, 안녕하세요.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JSK입니다. 오늘은 홈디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작성일자는 유월 이십사일자 기준으로 작성이 되었고요. ticker는 HD, 기업명은 홈디포입니다. 업종은 자유소비재고요. 시가총액은 이백삼십 billion 달러, 주가는 이백구 점 삼구 불입니다. 시가 배당률은 이 점 육 퍼센트고요. 배당 성장 연수는 십 년 동안 배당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주가의 흐름은 기타 S&P 500 지수와 동일하게 미중 분쟁 시기에 주가가 하락했다가 최근 다시 상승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디포는 건축자재, 주택 개량 제품, 잔디 및 정원 제품 및 실내 장식품을 판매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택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온라인 판매 시장으로의 확대를 꾀하면서 매출의 육 퍼센트가량이 온라인에서 창출이 되고요. 미국의 이천이백팔십칠 개의 오프라인 상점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상세 지역으로 나눠보면 미국 지역이 천구백팔십일 개, 그리고 멕시코가 백이십사 개, 캐나다가 백팔십이 개의 오프라인 상점을 보유하고 있고요. 북미 시장과 멕시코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설립이 되었고 조지아주 애틀랜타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업 구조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 일월 결산 기준이고요. 단위는 billion 달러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제품 판매, 서비스 판매로 나뉘는데요. 제품 판매가 매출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 서비스 판매가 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월 결산 기준으로 총 매출액은 백팔 점 이 billion 달러고요. 제품이 백이 점 구 billion 달러, 서비스 부분이 오 점 삼 billion 달러입니다. 이 매출액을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building material 부분, 데코 부분, hardline 부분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는데, 이 부분은 우리말로 풀이하자면 뭐 건축자재 부분, 전기, 전구, 배관 등을 판매하는 부분과요. 장식품, 바닥재, 부엌, 욕실, 페인트 등을 판매하는 데코 부분이 되겠고요. Hardline 부분은 정원 도구라든지 잔디 도구, 그 다음에 일반적인 제품을 판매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부분의 각 매출 비중은요, 삼십칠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고루 총 매출액을 고루 분배하고 있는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Building material 부분이 가장 높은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금액적으로는 building material 부분이 사십 billion 달러, 데코 부분이 삼십 점 이 billion 달러, 그리고 hardline 부분이 삼십이 billion 달러로 총 매출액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매출 성장률은 보시면은 칠 퍼센트, 이천십팔 년도 일월 기준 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이뤘고요. 세부 부문별로 나누면은 유사하게 building material 부분이 칠 퍼센트, 데코 부분이 팔 퍼센트, hardline 부분이 칠 퍼센트에서 통합적으로 칠 퍼센트의 전년 대비 성장률을 이뤄왔습니다. 오 개년 재무구조를 보시면 손익계산서 기준으로 말씀을 먼저 드리면 이천십구 년도 일월 기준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액은 백팔 점 이 billion 달러로 영업이익 십오 점 팔 billion 달러로 영업이익률이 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홈데포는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성장률을 보시면은 꾸준하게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다 역성장 없이 꾸준하게 성장을 이루었고요. 십팔 년도 일월 대비해서 이천십구 년 일월 결산 기준이 매출액 칠 퍼센트, 영업이익이 칠 퍼센트, 순이익은 이십구 퍼센트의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특히 순이익 부분은 이천십팔 년도 일월 결산 부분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이에 트럼프의 tax reform 효과로 인해서 순이익이 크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순이익률이 이렇게 튀게 보이는 효과를 보이고요. 거기에 맞춰서 이피에스 또한 큰 폭으로 성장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무상태표를 보시면은 부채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어, 특이한 점은 자본이 이천십구 년도 일월 결산 기준으로 마이너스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자본이 마이너스라는 것은 기업이 가진 이익금역, 잉여금이 점점점 까진다는 말인데요. 까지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영업 손실이 나서 적자가 누적되거나 아니면은 자신이 벌어들이는 돈 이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폄에 따라서 자본이 지속적으로 차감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홈디포는 후자의 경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상세하게 말씀드리고 나머지 순현금 흐름을 일단 먼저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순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기업이었습니다. 거기 반해 영업현금 흐름을 보면 굉장히 우수한 영업현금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영업현금 흐름이 십구 년도 일월 결산 기준으로 십삼 billion 달러인데 자본적 지출 이 점 사 billion 달러를 차감하더라도 free cash flow 기준으로는 십 점 육 billion 달러가 남습니다. 배당금 지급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자사주 매입이 큰 폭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배당금만 고려한다면은 배당금을 지급하고도 오 점 구 billion 달러가 남는데 자사주까지 지급하고 나면 마이너스의 현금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벌어들이는 영업현금 흐름에서 자본적 지출을 뺀 free cash flow가 나오고 그 free cash flow 기준에서 배당금만 지급한다면 무리가 없는데 자사주를 자신이 가지고 있는 free cash flow 이상으로 지급하고 있다는 그런 모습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즉 앞서 말씀드렸던 차입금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잖아요. 이거에 따라서 투자가 증가한 것도 있지만 이 차입금의 일부분은 자사주 매입에 쓰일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배당 성향으로 보면 배당금만 포함을 했을 때는 사십사 퍼센트로서 미래의 배당 지급 여력이 충분하지만 자사주 매입까지 고려한다면 백 퍼센트가 훌쩍 넘어갑니다. 이는 향후에 홈데포가 영업현금 흐름이 꾸준하게 감소를 하게 되는 상황에 처하거나 차입금을 더 이상 늘릴 수 없는 지경에 들어선다면 자사주 매입은 필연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 때문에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자본이 마이너스 되는 그런 효과를 보이고 있고요. 이는 자사주 매입이 증가함에 따라 그 누적분만큼 자본의 차감 계정으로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마이너스 값이 나온다는 것을 유념을 하시고요. 최근 분기손익계산서를 보면 매출, 영업이익 모두 전년 동기 대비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사월 최근 분기 마감 기준이고요. 어, 이러한 전년 동기 대비의 비교도 중요하지만은 미국에서는 가이던스, 즉 시장의 예상치에 얼마나 부합했느냐를 또 많이 보거든요. 최근 분기 가이던스 대비 실적을 보면은 어, 수정 이피에스 그리고 매출액 모두 시장 예상치에 상회하는 그런 좋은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끝으로 free cash flow 가치평가를 해보면 free cash flow 연평균 성장률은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 이 개년간의 연평균 성장률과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일 개년간의 연평균 성장률을 비교해서 최소값을 설정을 했거든요. 보다 보수적인 기업가치 평가를 하기 위해서 작은 값으로 연평균 성장률을 값-, 잡았고요. 연평균 일 년부터 오 년까지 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이룩한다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이천십구 년도 일월 마감 기준 십 점 육 billion 달러의 free cash flow에서 오 퍼센트 성장한 일 년 뒤에는 십일 점 일 billion 달러가 되고 지속적으로 오 퍼센트씩 성장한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 후에 N년 뒤에는 무성장 모델로 기업 가치를 평가를 하고요. 각 할인율에 따른 기업 가치값을 모두 더해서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한 후에 순현금 흐름을 더해주면 할인 구간별로 free cash flow 가치가 나오고요. 할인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는 free cash flow 가치 기준으로 삼백육십구 billion 달러에서 백 billion 달러 수준이 되고, 주식수를 나눠서 목표 주가로 환산을 하면 목표 주가는 삼백삼십육 불에서 구십일 불 사이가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이백구 점 삼구 달러 대비해서 할인율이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구간에 있을 때 매수 매력 구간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상 북미와 멕시코 시장의 홈서비스 및 건축자재 판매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홈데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홈데포는 오프라인의 강점을 바탕으로 온라인 시장으로서의 매출도 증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주 환원 정책에도 적극적인 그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다만 자사주 매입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영업 현금 흐름이 악화되거나 차입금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되는 지점에 이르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재무구조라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해당 그 점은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JSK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